지고 오늘 하루는 일곱 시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원래 유튜브 촬영해야 될지로 할 필요 없잖아요, 우리. 그죠? 그래서 내일은 분명히 또.
나요? 목욕탕에? 그래 그래 뭐 술.
어, 성아. 그 엄마 수술한 거 너네 회사에서 뭐가 된다고? 어, 그거 못 끊어가야 돼? 어, 알겠어. 음, 괜찮고 하면 어, 나가서 밥 먹고.
음, 밥 먹으러 가고 한 시간 후에 먹으라 했지.
응, 응. 그때까지 안 아프면.
음,
배고프지, 엄마?
배도 고프고 머리는 조금 띵해진다.
할머니들 많.
눈 뜨세요. 뭐 내가 눈을 빼고 가요? 아무렇지도 않죠. 그렇게. 예, 근데 굉장히
좌석이 중간에 앉기는 싫잖아.
음, 앞에 없나? 참.
앞에 좀 앞에 놓고 이십 번 정도는 가야 돼.
음,
나는 이십 번 해줄게. 그거 모래성 건너뛰기 해.
응?
이 건너뛰기. 여기 옆에 거를.
아, 그래야 돼.
어.
음, 이렇게 그래 이렇게 찍은 게 예뻐. 맛있게 먹네.
너무 막 내 손 떠는 것 같지 않지? 그냥 막, 막 하지.
아니다, 응, 자연, 자연스럽다.
어.
어,
그거, 그거 엄마 해주려고.
음. <laughs> 이야, 신기하다. 수술하고 바로 이제 그거 한 개 한 개 다 해줄까, 이가.
<laughs> 그러게.
진짜.
네.
네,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아, 언젠가는 한번 나오겠지.
본 게 마지막 볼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.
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
여기 아니야.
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저.
목적지 주변입니다.
근데 잘 먹겠습니다. 컵을 사주실 건가요?
네.
<laughs> 어머니, 감사해요, 어머니. <laughs> 잘 쓰겠습니다. <laughs>
어, 너무 예쁘다.
예쁘지? <laughs> 뭐해?
맛있어서 한번 삐쳤어. 너무 맛있었어.
<laughs> 나도 어렵다, 지금. 어, 기가 다 빨렸어. 나도 모르는 걸 하려고 하니까.
이런 거 잘하는 줄 알았더만 그렇구만.
나 그런 거 진짜 못해, 내가. 우와. 이거를 제주도에서 사와가지고 이걸 스티커를 붙였나 보다. 튤립이.
예. <laughs>
여기. 이거는 뭐냐면요. 짜잔.
올리브오일용 그릇이 도대체 몇 캔가요? 그 라콩데트도 딱 올리브오일용 그릇이, 우리가 올리브오일을 따로 먹잖아. 오빠 올리브오일이랑 발사믹 먹고 나는 올리브오일이랑 버터를 먹잖아.
이거 피클 담아도 좋을 것 같고,
음, 피클처럼 생겼다.
그리고 반찬도 담을 수 있고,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어.
음. 자, 대망의 오늘의 메인 퀘, 메인 이벤트.
치유되었다.
충분한 보상을 받았지.
나는 나, 나의 요즘 최대 행복은 예쁜 꽃을 꽂아놓고 예쁜 그릇에 예쁜 빵을 놓고 커피를 마시는 게 내 최대 행복인데 그걸 매일매일 하는데 그럼 나는 컵을 사는 게 가장 이득 아니냐.
제 무덤에 함께 묻어주세요. 이렇게 이 자세 그대로. 나의 관에 묻어다오. 도굴하러 오는 거 아니야?
다 가지고 갈 거야. 죽으면 다 놓고 간다고 하지만 아니야. 난 죽을 때 다 싸가지고 갈 거야. 팔에는 까르띠에 팔찌를 끼고 갈 거야. 알았지? 이거 다이아 반지도 같이 묻어줘. 알았지?
까르띠에 팔찌는 아직 없지.
응.
<laughs>
어, 그때는 있을 거야.
같이 화장시켜줄게.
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관전해주셔서 <laughs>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그릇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.
Cheers!